서하 안녕하세요, 이서준입니다. 제가 벌써 방송부 활동도 4년째, 영상 편집을 시작한 지는 8년째인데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수업이 계속되면서 영상으로 과제 제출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쉽게 영상 편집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일단 편집 프로그램을 깔아주도록 합시다. 인터넷에 들어와서 어도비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올 수 있는데요. 여기서 위에 탭을 누른 다음에 제품 모두 보기를 해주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프리미어 프로라는 프로그램을 우리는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무료 체험판을 사용하면 7일 정도 무료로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를 키면 이런 화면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새 프로젝트를 누르고 저장할 위치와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편집을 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시작하시는 화면이랑 약간 달라 보일 수도 있는데 창 이름은 다 같으니까 이거 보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편집할 영상을 이 프로젝트에 불러오기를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 하나를 불러와 봤습니다. 이제 이거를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타임라인에 영상을 끌고 와야 합니다. 이렇게 끌고 오면 자동으로 프리미어 프로에서 시퀀스를 만들어줘서 여기서 바로 편집을 하면 됩니다. 여기 시퀀스가 만들어진 게 보이죠? 이제 제가 쓸 부분을 찾아서 잘라주면 되는데 저는 여기부터 영상이 시작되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자르기 도구를 누른 다음에 여기를 잘라주고 선택 도구로 가서 앞부분을 지워줍니다. 그리고 여기 빈칸을 클릭하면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이 부분도 지우기를 누르면 이렇게 한 번에 앞쪽으로 가게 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뒷부분도 잘라볼게요. 똑같이 자르기 도구 눌러서 선택하고 지워줍니다. 네, 이렇게 자를 수 있고 텍스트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뭐야?
네, 여기서 이제 오 뭐야 라는 대사가 나오죠. 여기 있는 텍스트 도구를 누른 다음에 여기 클릭하시고 이렇게 써주면 텍스트가 완성이 됩니다. 이제 이거를 깔끔하게 편집을 해줘야겠죠. 기본 그래픽이라는 창이 있습니다. 없으시면 여기 창에 들어가서 여기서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폰트랑 사이즈 이런 거를 조정하실 수 있어요. 제가 많이 쓰는 폰트 스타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간을 좀 줄인 다음에 노토 산스라는 폰트를 깔끔해서 많은 사람들이 쓰는데 저도 이 폰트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이 화려하기 때문에 글자가 안 보여서 윤곽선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글자가 잘 보이게 되죠. 길이 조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쉽게 끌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나면 이렇게 자막이 깔끔하게 들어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막을 넣는 것까지 배워봤는데 영상을 하나만 찍는 일은 드물잖아요. 다른 영상과 이어 붙일 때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뒷부분도 이렇게 편집이 끝난 상태인데요.
네.
이렇게 보면 너무 툭 끊겨서 화면이 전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효과 패널에 가서 비디오 전환, dissolve에 교차 dissolve라는 게 있는데 이걸 넣어주면 부드럽게 전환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좀 심심하게 느껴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배경음악까지 한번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노래를 하나 추가해 봤는데요. 이것도 똑같이 끌고 오면 적용이 됩니다. 네, 노래 소리가 조금 큰 것 같죠? 창에 가서 오디오 클립 믹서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를 들어가면 음향을 조절할 수 있는 패널들이 있는데 오디오 패널 1이 제 게임 소리가 들어가 있고 오디오 패널 2에 노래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똑같이 오디오 1이 게임이고 오디오 2가 노래입니다. 노래를 낮추고 싶은 거니까 여기를 이렇게 내려주면 훨씬 보기 좋아진 모습이죠. 그리고 노래도 너무 갑자기 나오는 것 같아서 여기도 dissolve 효과를 넣어주겠습니다. 오디오 전환에 crossfade, 지속 가감속을 앞부분에 넣으면 서서히 커지는 효과를 넣을 수 있습니다. 뒷부분도 똑같이 넣어주면 깔끔하게 끝나겠죠?
시간은 되는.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편집하는 법을 가르쳐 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온라인 수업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좋겠습니다. 봐봐.